십일월 십육일 당일 매매, 오늘 마지막 추천 종목, 세 번째로 추천 나간 마지막 종목 바로 이 그린 캐피탈입니다. 그린 캐피탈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어, 그린 캐피탈 어제 미중 이제 회담에 의해서 이제 또 탄소 중립 이런 이제 환경 부분과 관련돼서 이야기가 한번 나오면서 어제 시외에 강하게 상승이 나오면서 케이씨 저기 뭐야 코트렐, 어, 케이씨 코트렐이랑 또 케이씨 그린홀딩스 요런 종목들 어제 시외 상한가 가면서 그린 캐피탈도 같이 상한가에, 어, 상한가로 어제 시외를 마감한 종목인데요. 자, 같은 재료고 같은 테마로, 어, 케이씨 코트렐과 그린 캐피탈, 아니 그린케미칼, 죄송합니다. 그린케미칼 요 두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냐 이제 고민을 오늘 한참 했습니다. 어제 시외에서는 그 그린 케미칼보다, 우리가 매수한 종목은 그린 케미칼이에요. 그린 케미칼보다 케이씨 코트렐이 상한가를 먼저 갔습니다. 케이씨 코트렐이 어제 시외에서는 상한가를 먼저 갔는데, 그러니까 먼저 갔으니까 그 종목이 대장이라고, 음, 시장에서 인식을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케이씨 코트렐을 사야 되나 싶은데, 아니 또 그렇기에는 이 그린 케미칼도 이 또 상승할 때 그 힘이 또 굉장히 좋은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둘 중에 그린케미칼과 케이씨 코트렐 둘 중에 오늘 시초 갭을 한 자릿수 띄우는 게 있으면 그거를 사자라고. 조금 어렵죠. <laughs> 주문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요렇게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많이 알려드리는 편이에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최대한, 최대한 정보 전달에 좀 힘을 쏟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오늘 이 이제 탄소 중립 관련 케이씨 코트렐과 그린케미칼이 어제 시외에 상한가를 가면서 현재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인데, 둘 중에 대장은 어제 시외만 놓고 봤을 때 대장은 케이씨 코트렐 같아 보였다. 하지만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지는 시초 갭 너무 띄우는 거 말고, 시초 갭을 두 자릿수로 띄우는 종목 말고 한 자릿수 시초갭 띄우고 시작하는 종목이 있다라면 그 종목을 삽시다라고. 그래서 요거를 장 시작 전까지 계속 체크를 하느라 좀 나름 바빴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막 이것저것 봐야 될 것도 많은데 요런 부분도 신경을 써야 돼가지고 정신없이 오늘 매수 신호를 급하게 드렸어. 이거를 매수를 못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뭐 단타는 항상 그렇습니다. 손이 빨라야 됩니다. 손이 느리면 수익 낼 수 있는 것도 못 내요. 그래서 일단 오늘 한 자릿수 시작하는 게 그린케미칼이라 그린케미칼을 매수를 했는데, 매수 후 저희는 요 종목 오늘 십 퍼센트 목표로 본 게 아니라 여기 이평선 보이시죠? 백이십 선 이평선 여기를 목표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를 목표로. 만약에 여기 위에서 시초갭 띄워놓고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높아도 매수를 할 생각이었고요. 요거 밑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까지만 우리가 수익 한번 챙겨 봅시다. 어, 빠르게 빠르게 초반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매수를 한 건데 다행히도 어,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수익을 먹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어차피 처음부터 막 십 퍼센트를 목표로 매수를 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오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어, 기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왜? 목표를 오 퍼센트로 잡았기 때문에 결국은 목표가를 달성을 한 거기 때문에 어, 기분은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좋고, 요걸로 아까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추천 나갔던 갤럭시 머니트리 요거 손절했거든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한 거를 요거 그린케미칼로 복구를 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손해본 게 없다. 첫 번째 추천 나간 종목 컨택으로 십 퍼센트 오늘 먹었다. 그래서 오늘 세 종목 매매했는데 결과론적으로 오늘 수익은 십 퍼센트밖에 못 냈습니다. 음, 세 종목 했는데 하나 손절을 친 게 나와가지고 수익률이 확 줄었네요. 그래서 어쨌건 오늘 그래도 또 수익 십 퍼센트라도 아유, 매일매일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수익을 냈다라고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요렇게 매일매일 나도 한번 같이 수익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기세요. 문자 보내면 제가 장 시작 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주 어떤 종목들이 급등 나올 것이다 제가 예상하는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어, 그 종목이 정말 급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그 이후에 매매를 한번 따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애청자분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 오늘 장 일찍 끝났습니다. 이미. 어, 보통은 이제 목표가 달성하면 다 매도됐으니까 끝이고, 목표가 도달 못한 종목들은 오후장까지 기다려보기는 하는데, 오늘 목표가 도달 못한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 손절 처리를 해버렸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제 막 시작한 지 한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저희는 오늘 매매 어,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는 여기서 끝났고 다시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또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무료 이벤트. 오늘 설명드린 종목도요, 제가 오늘 당일 급등 예상 종목 추출해가지고 요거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침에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종목 추천 드렸던 종목입니다. 오늘 구 퍼센트 이상 수익 간단하게 챙겨가셨죠. 요렇게 매일매일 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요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되세요. 참여 방식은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돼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 인증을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요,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요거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오늘 설명드린 이 종목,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폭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장 전에, 장이 시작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또는 어, 에스엔에스, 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요런 거 메시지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나도 매일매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합니다. 구독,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증가를 할수록 제가 또 성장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 성장 좀 도와주십사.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당일 급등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뭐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문자로 신청이라고 문자 요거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되세요.
장전 동시호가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추가 설명을 한번 드리면, 우리가 이제 장은 우리 주식 매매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이십 분까지 요 이제 정규장, 요때 우리가 주로 매매를 하잖아요. 그런데 요 매매 장이 정규장이 열리기 전 아홉 시 전 여덟 시, 아, 여기 오타가 났는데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약 이십 분간 장전 동시호가가 열립니다. 그리고 세 시 이십 분에 끝나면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약 십 분간 장 마감 동시호가가 또 열리고요. 이렇게 하루에 두 번씩 장전, 장 마감 이렇게 두 번 동시호가가 생기는데, 보시기 편하시라고 다시 좀 자료 화면을 바꿔왔습니다. 자, 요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이 나갈 거예요. 이때 장전 동시호가 때는 주문이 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십 분 동안 주문이 체결되는 게 아니라 호가를 그대로 쌓아둬요. 그대로 쌓아두고 아홉 시 땡 되는 순간, 아홉 시 땡 되는 순간 일괄 처리됩니다. 그래서 요때 장전 동시호가 때 매수 주문 들어온 그 주문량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 요 주문량은 제가 참고만 할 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알려드리는, 어, 그 종목 추출은 보통 전날 뉴스 혹은 우리가 잠들어 있는 새벽 시간, 우리는 밤이지만 뭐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은 낮이고 한참 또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잠드는 새벽 시간에 나왔던 새로운 이슈들, 요것들을 제가 모두 체크를 해서 이거 파급력이 상당하겠다, 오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하는 종목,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받으셔서 매일매일 그냥 구 퍼센트 수익, 요 정도 수익만 그냥 간단하게 챙겨가시면 되세요. 뭐 나는 더 큰 수익을 원한다, 요거 그 이상은 이제 여러분들 각자 재량껏 어, 수익을 얻으시면 되고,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벤트 모두 참여하셔서, 어, 요 종목들을 매일매일 받아보십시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그냥 문자만 보내면 안 되세요. 저희 채널 채널 구독을 하신 후에 문자를 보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하시면 제가 매일매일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무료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저희 채널 좀 쑥쑥 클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상에 대한 문자 접수를 받아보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중한 의견을 주신 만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설문 내용과 상관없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을 전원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여러분들이 필요로 할 만한 네 가지 정도 영상들로 추려봤는데요. 일 번 내일 급등 나올 종목에 대한 급등주 추천 영상, 이 번 이평선과 수급 같은 초보자용 차트 캔들 강의, 삼 번 보조지표와 패턴 등을 활용한 기술적 주식매매 기법, 사 번 저 구 퍼센트의 노하우가 담긴 실전 매매 강의. 자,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영상에 대한 번호를 문자 보내주세요. 구 퍼센트의 주식투자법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의 성장을 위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내용 위주로 컨텐츠 제작을 해볼까 해서 진행하는 이벤트니 추후 제작할 컨텐츠 영상과는 별개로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급등주 포착 검색식 드린다고 했죠. 이 검색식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은요, 각 증권사에서 에이치티에스 기능 중 내가 원하는 조건의 종목만 쏙쏙 추출되게 세팅하는 고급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무료 나눔해드리는 검색기 성능 검증을 위해 제가 실제 개인 계좌 인증을 조금 해드릴까 하는데요. 여기 당일 매수 기준입니다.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삼백육십만 원 정도라는 이렇게 큰 수익을 냈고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드린다는 거니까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 진행하시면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겠습니다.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 제가 문자 주신 번호로, 어, 저한테 문자 주신 번호로 제가 피디에프 파일을 전송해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검색식이 있습니다. 단타 위주 검색도 있고 스윙 검색기도 있고, 어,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매매하실 수 있는 검색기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요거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직 내가 주식할 실력이 안 된다 하더라도요, 이 검색기 모두 받아 가시고요. 여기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영상 해당 번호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주도주 포착할 수 있는 급등주 매매 검색식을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어, 보고 싶은 영상 하단의 번호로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